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옆면, 내면을 다 조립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윗면만 덮으면 되거든요. 여기에는 아까 잘라 놓은 거를 이렇게 4개를 두면은 딱 맞죠? 얘도 이제 여기다 잘 맞춰서 피스로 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하실 때 이게 나무가 같은 4개여도 이렇게 조금씩 틀릴 수가 있어요. 이게 피스를 박으면서도 조금 벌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무 크기가 살짝살짝 틀려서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첫면이랑 끝면을 먼저 고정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벌어지는 거는 요 두 개로 이렇게 살짝씩 나눠서 박아주시면 돼요. 자, 오비스기 21T 이 스툴 의자는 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왜 아까 재단을 그 사이즈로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렇게 4개를 제가 바닥에 해서 딱 붙인 다음에 재봤더니 요 길이가 364가 나왔어요. 이 길이가. 그래서 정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 길이도 364로 잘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4개를 붙이면 364, 364 이렇게 나오겠죠. 정사각형이. 그래서 요 밑으로 떨어지는 것도 요 길이랑 맞춰서 364로 쭉 자른 거예요. 양쪽. 그래서 4개씩 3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잘못 말씀드렸네요. <laughs> 16개가 아니라 12개네요. 요거는 제가 앞에 자막으로 수정할게요. 그렇게 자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는 보시면은 요렇게 사이로 들어가잖아요. 요거 사이로. 그러면은 요 364에서 요 나무의 두께를 양쪽을 빼줘야 되잖아요. 21mm, 21mm. 그래서 364 빼기 42에서 요 나무는 322로 하나, 둘, 셋, 4개, 반대쪽에 4개에서 8개를 잘랐어요.
그래서 재단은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정육면체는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도 요 나무 두께 21mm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재보면 385가 나와요. 아까 364에서 21mm가 더 더해졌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정확히 맞추려면 요 밑을 이렇게 21mm씩 잘라주면 되거든요, 맨 밑면을. 근데 제가 그거를 왜 안 했냐면, 요게 지금 사실 목재가 모자라서 의자치고 좀 낮게 짰어요. 보통 의자는 410, 420 짜야 앉기 편하거든요. 근데 목재가 모자라 갖고서는 길이를 더 못 늘리니까 21cm라도 조금 높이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면, 이면, 이면은 다 똑같은데 요 높이가 21mm 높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여기서 제가 쓸 거니까 우선 이렇게 만든 거고, 이제 요거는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제 저 2x4로 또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2x4도 미리 구멍을, 피스 박을 구멍을 뚫어 줄게요. 근데 얘는 이 두께가 대략 4cm예요. 정확히 38인데, 그러니까 얘는 여기 끝에서 25mm를 들어와서 미리 이 이중 길이로 구멍을 다 뚫어 놓을게요. 옆에 제가 한번 확인했어요. 촬영하기 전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미리 뚫어 놨는데 맞네요. 25mm. 이렇게 25mm를 체크하고 끝선을 잘 맞춰서 체크를 해주고요. 이쪽도 얘도 똑같이 만든 방법을 할 건데 틀린 게 여기는 얘는 4cm니까 제가 45mm로 안으로 밀어서 구조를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피스도 바꿔야 되겠죠? 아까는 32mm인데 얘는 요 뒤에를 우선 50mm로 바꿔. 그래서 아까랑 방식은 똑같은데 이제 요 안으로 들이는 길이하고 쓰는 피스 길이만 바뀐 거예요.
2x4를 이용한 스툴도 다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처음에 계획할 때 이 윗면을 400에 400으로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요 옆면이랑 요 윗면 긴 건 다 400으로 잘랐고요. 근데 여기 하나 90cm니까 4개로 하면은 360이잖아요. 그러면 40mm가 모자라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하나 400을 40mm로 하나 켰어요. 그래갖고 요거를 정확히 말하면 38mm예요. 38mm로 이렇게 켜갖고 하나를 집어넣어서 여기도 이렇게 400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360이 되고 요 높이가 더해지기 때문에 여기도 400이 돼요. 그래서 얘는 정확히 정육면체의 스툴이 됐어요. 그리고 옆에도 아까랑 동일하게 400에서 이 양쪽에 38mm씩 양쪽을 해서 76mm를 빼서 요거를 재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를 만드실 때 이렇게 목재가 더해지는 부분, 목재 두께가 더해지고 빠지는 부분, 이런 걸 계산을 잘 하셔야지 나중에 이제 계획하셔서 만드셨을 때 이런 착오가 없어요. 저도 가끔 그런 실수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크지? 그럼 맞다, 두께 안 뺐다, 이렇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아까 그 재단은 이렇게 다 만들고 왜 그렇게 잘랐나 다시 말씀드린다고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 다 만들었고 이거랑 아까 만든 스툴이랑 갖고 나가서 샌딩 하도록 할게요. 샌딩은 이제 다 했고 한번 털어줬어요. 샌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스테인을 칠할 건데 사무실에 있는 것 중엔 요거 이번에 썼던 거죠. 울만 수성 스테인 요거밖에 없네요. 원래는 이제 요 앞에 요 오비스기는 투명을 칠하고 저 뒤에 2x4로 만든 거는 진한색 스테인을 칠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저거를 자단색 진한색을 칠했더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칠하려고 했는데 사무실에 스테인이 없네요. 그래서 두 개 다 우선 이거 투명 스테인을 칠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툴 의자 두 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보면은 요거는 오비스기로 만든 거고, 요건 2x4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확실히 방부목이랑 스프러스랑 섞여 있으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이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이상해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해갖고 만들었고요. 높이가 제가 여기 잠깐 앉아 볼게요. 여기 앉으면 높이가 400인데 약간 낮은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앉아 있을만 해요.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요 오비스기로 만든 거는 낮은 감이 있네요. 제가 좀 키가 큰 것도 있지만 <laughs> 낮은 감이 좀 있어요. 그래도 뭐 잠깐 앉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남는 나무 이용해서 이렇게 스툴의자 만드는 거 영상 찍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혹시 뭐 작업하시거나 DIY 하시다가 이렇게 나무는 한 40cm만 넘으면은 웬만하면 이렇게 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잘 모아 두셨다가 나무 모아서 이렇게 스툴의자 하나 만들어서 정원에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